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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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아, 아유, 갑자기 뭐 저희 연습실에서 갑자기 여기로 뚝 떨어졌네요.
예. 또, 아유, 아, 그렇죠. 아, 갑자기 또 여기 어떻게 나 소개 한번 하시죠. 예.
네, 반갑습니다. 퍼포디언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옹알스의 조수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 자, 이렇게, 예.
아, 네네.
얼떨결에 이렇게 제가 이제 낚시꾼이다 보니까 낚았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또 대어를 낚아가지고 그냥 저희 뭐야 잠깐 들리라고 했다가 그냥 안 쳤습니다, 제가.
네. 그렇죠. 예. 그 앞전에 설명했던 그 타이라바 스커트에 제가 쫓아온 거죠.
예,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사실 이게 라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이 라인 묶는 거를 제가 이제 처음에 낚시를 하실 때부터 제가 이제 알려드렸어요.
콱 무는 거죠. 그냥. 아, 배웠습니다. 네.
이제 이 라인 묶고 라인에 뭐 이런 것들에서 그래서 이때다 싶어서 같이 이거를 함께 라인을 재밌게, 저 혼자 하면은 또 이게 잘 안 되는데 또 연예인이시다 보니까 또 이게 잘 되세요.
네. 아니.
그래서 도움을 받아서 예.
여러분들 진짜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쇼크리더. 예? 그러기 위해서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띵동 요거 하셔야 돼요.
역시 술술 풀립니다.
예, 하셔야 돼요.
아, 역시 제가 마음이 편합니다.
예, 저희 우리 여기 지금 작곡가님 같은 경우에 저희 타이라바 스승님, 예, 감는 거부터 해서 쇼크리더 묶는 거.
예. 예. 아.
쇼크리더 진짜 고생해가지고 한 30분 묶으면 두 손을 이렇게 빡 다시 해요. 예.
<laughs> 많이 좀 제가 고생을 시켰습니다.
예.
지금 거의 쇼크리더의 달인이라고 하죠.
예. 아, 쇼신, 그리고 쇼달입니다, 제가.
예. 예. 그래서, 예.
예. 못 믿겠다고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요거 하시면 돼요.
여기서 라인에 대해서 오늘 딱 들으시면은, 선상에 가셔도 절대 터지지 않는 쇼크리더를 쓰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제가.
제가 3년 전에 묶어줬던 쇼크리더를 아직까지 쓰고 있어요.
그쵸. 한
네. 네.
1kg 묶어 놓으셨나봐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묶어주셨는데, 이 끊어지지가 않아.
<laughs> 예. 아, 그러니까 안 끊어져.
야, 이렇게 인연이 질겨요, 또.
자, 먼저 이제 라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그렇죠.
자, 라인의 종류는 사실 여러 가지예요. 우리가 낚시를 아까도 전에도 설명을 해드렸다시피 이제 그 대상 어종이나 장소에 따라서 라인을 잘 써야 돼요. 그래서 우선 크게는 라인이 합사라고 있어요.
그렇죠.
합사. 합사. 합사란 거는 이제 뭐 합사가 여기 제가 그냥 막 이렇게 다 쓴 라인도 막 가지고 왔어요. 이제 여기 합사가 이런 걸 합사라고 그래요. 뭐 이거는 버클리사에서 나온 합사고, 합사가 뭐 이런 게 합사입니다.
그렇죠. 네, 요런 것도 합사죠.
예, 합사.
그냥 요런 것도. 예.
합사인데 합사 라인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제 보면 요런 데 보면은 뭐 braid 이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여기 라인마다 8합, 뭐 4합사 이렇게 있어요.
그렇죠. 8합사, 4합사. 네.
합사라는 거는 뭐냐면은 그 4합사라는 건 네 개의 라인을 꼬아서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합사는 이제 나일론 재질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우리가 전에 이제 뭐 실이라고 보면 돼요. 실.
실.
예. 이거는 지금 제가 여기 쇼크리더를 묶어 놓은 건데 라인을 설명을 해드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야들야들하고 그냥 실이에요. 바느질하는 실 같은 거.
그렇죠.
근데 요거를 이제 8합은 8개의 실을 가지고 묶어가지고 꼬아서 만든 게 합사. 8합사, 뭐 4합사.
여기 8개.
여러 개가 묶이면은 당연히 더 튼튼하겠죠. 예, 그래서 그런 거는 뭐 8합, 12합, 4합 뭐 본인들이 편하시게 쓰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그 다음에 설명해 드릴 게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쇼크리더죠.
아, 쇼크리더, 리더줄.
네네. 리더줄.
예, 리더줄이라는데, 나일론 줄도 있어요. 나일론. 요거는 이제 나일론으로 된 줄이에요. 요거는 조금 빳빳하죠. 빳빳하고 약간 투명하고 이렇게 나일론 줄이에요.
네네.
보통 이제 요런 줄이 있고, 그 다음에 카본 라인이 있어요.
그리고 카본이 있죠.
카본.
네네.
요거랑 거의 투명한 요런 계열인데, 요건 나일론으로 돼 있고, 카본은 말 그대로 카본이에요. 카본으로 만든 라인이에요. 그래서 나일론보다 요런 게 이제 나일론 그 카본 라인이거든요.
그렇죠.
나일론보다 조금 더 빳빳해요.
빳빳하고 약간 조금 고급 소재죠.
예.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 좀 감도가 조금 좋습니다.
예.
예.
나일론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늘어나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합사 같은 경우에는 거의 안 늘어난다고 봐야 되고, 이제 그 다음에 카본 라인은 이제 조금 더 늘어나긴 늘어나는데 거의 안 늘어난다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나일론은 좀 늘어나요.
네. 그렇죠.
대신에 나일론 같은 경우에는 매듭 같은 데 좀 강해요. 왜냐면 이게 꺾이거나 이런 것도 좀 이제 더 말랑말랑하다 보니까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카본 같은 경우에는 카본 라인은 조금 나일론보다는 이제 매듭이나 이렇게 꺾임에 좀 약한 게 있죠.
그렇죠. 약하죠.
그리고 합사 같은 경우에는 질겨요. 엄청 질겨요. 이렇게 당겨서 끊어지진 않아요. 그런데 합사는 어디 쓸림에 너무 약해요.
약해요.
그러니까 뭐 돌멩이에 쓱 쓸리면 툭 끊어지고, 왜냐면 카본 같은 경우에 이거는 쓸려도 그냥 스크래치가 나고 마는 상황인데, 합사 같은 경우에 그냥 쓱 쓸리면 실 같은 거 날카로운 데 쓱 하면 쓱 쓸려가지고 그냥 끊어져 버리잖아요.
툭 터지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는 이제 이 합사를 쓸 때 저희가 바다 낚시를 할 때 쇼크리더라고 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합사가 잘 쓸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낚시를 하다 보면은 뭐 shore가 뭐냐면 갯바위나 이런 데서 이렇게 낚시하는 이제 땅에서 던져서 하는 낚시들, 이런 낚시 보면 앞에 바위들이 많아요.
그렇죠.
그리고 선상 낚시도 낚시를 하다 보면은 바닥에 여가 있고 여라하면 뭐 이렇게 뭐 바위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럼 낚시를 하다가 그런데 쓱 쓸려서 나오면 그냥 툭 터져버리는 거예요, 합사가. 그래서 여기 이 합사에다가 이런 카본줄이나 나일론줄을 연결을 해서 아래쪽에다가 한 뭐 3m에서 10m 뭐 요 사이에 그걸 연결을 해서 아래쪽을 좀 단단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매듭 채비. 그리고 합사 같은 경우에는 또 매듭도 약해요. 매듭을 이렇게 묶어놓으면 툭 당기면 툭 터져버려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쓸림이나 이런 데 약하니까. 그래서 그런 이유 때문에 이제 카본줄 쇼크리더라고 해요.
쇼크리더라고 하는 거죠.
그걸 쇼크리더를 해서 뭐 카본이나 나일론줄을 묶어가지고 아래쪽을 좀 단단하게 만드는데, 중요한 거는 뭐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쓰는 거는 묶는 거는 아는데, 이 합사와 이 나일론 카본줄을 묶는 거, 연결시키는 게 되게 중요하죠.
네네. 그렇죠.
왜냐면은 잘못 묶으면은 어차피 합사는 금방 터진다고 했고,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의 인장력이 거의 비슷하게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쵸?
그렇죠.
근데 이게 연결이 안 된다면은 이 매듭 진대가 터지겠죠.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얼마나 단단하게 묶느냐에 따라서 이제 채비 손실, 아까 그 우리가 비싼 텅스텐,
그렇죠. 텅스텐. 제가 텅스텐 한 15만 원 정도 날려 먹었어요. 이거 묶기 시작할 때.
네, 그분이 이분이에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진짜예요. 여러분들 이거 아이 그냥 대충 묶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막 이렇게 대충 묶고 같으면 그냥 대충 그냥 가락동 시장 가가지고 참돔 그냥 사 먹으면 되지.
그렇죠.
예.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띵동 하고 있잖아요. 예. 이거 잘 배워놔야 돼요. 왜냐하면 대충 한 것보다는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전문적으로 묶잖아요.
네. 네.
그러면 쇼크 리더라고 하셨어요. 앞에서 부연 설명을 했지만 쇼크 리더는 말 그대로 뭐 물속에 지형지물, 여의 쓸림도 조금 막아주는 것도 있고 쇼크가 작용하는 거를 리더 줄에서 조금 잡아주는 거예요.
그쵸.
인장력이나 연신율로 이용해서.
아우, 맞아. 잘 설명을 하시네요, 역시.
그래서 깊은 데에서 고기가 바이트 딱 돼서 이럴 때 아우! 약! 약! 하는데 그냥 이 피줄이면 그냥 빵 터져요.
쇼크가, 예, 툭 터져버리죠. 예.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실은 인장력이 많이 없어요. 빳빳하잖아요. 빳빳해요.
늘어나진 않지만.
늘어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늘어남이 있는 우리 모노나 카본 이 친구들을 연결해주면 그 친구들이 수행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 아, 내가 좀 늘어나 줄게. 아우, 아우.
그쵸.
그러면서 고기를 랜딩할 때 아주 좋은 그 최적화된 그 상태로 랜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쵸. 아우. 훌륭합니다.
네.
역시.
아우, 제가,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하셨군요. 우리 조선.
예, 바다 선생님이 너무 좋기 때문에, 예, 그렇죠. 아, 우리 선생님이 예, 최고입니다.
훌륭한 선생님, 훌륭한 제자입니다.
예, 요런 거죠.
이런 것도 연습하셨네요, 또.
예, 연습했어요.
역시.
예, 오늘 뭐 방출합니다, 그냥.
대단하십니다. 예, 예.
예.
좋습니다. 예. 아무튼, 그리고 한 가지 부연 설명 더 하면은, 이제 쇼크리더를 쓰는 이유가 선상에서 배를 타면은 사람들이 막 그래요.
네. 네.
낚시를 그냥 편하게 오시는 분들은, 아, 그거 뭐하러 묶냐고, 어렵게 뭐해서 그냥 대충 묶어서 쇠도 다 올린다고.
그렇죠. 맞아, 맞아.
고기를 올리는 것도 중요해요. 중요하지만, 이제 채비 밑걸림이 있을 때 쇼크리더가 또 역할을 많이 해줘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 비싼 채비를 안에 넣어서 뭐가 걸렸다.
엄청 많이 하죠.
그런데 쇼크리더가 있으면은 그거를 뽑아내는 힘이 더 세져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가 걸렸을 때 뽑아서 올릴 수도 있는 거를 쇼크리더가 없으면은 걸렸을 때 툭 터져버린다는 거죠.
터지죠.
그러니까 채비 손실도 많고 쇼크리더는 무조건 연습을 해서 쓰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사실 뭐 간혹 가다가 진짜 안 쓰시는 분들 합사만 써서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고기를 잡을 수는 있어요. 근데 확률을, 낚시는 확률 게임이잖아요. 확률을 높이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쇼크리더를 꼭 묶어서 사용하시는 걸 권장을 드립니다.
그렇죠.
그리고 잘 묶고 여러 가지 낚시에 대해서 좀 두서없지만 많이 좀 설명을 해드린 것 같아요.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처음 이제 유튜브도 시작을 하고 잔카에서 그래서 이제 뭐 재밌게 좀 뭘 하기 위해서 초급자분들도 다가가기 위해서 좀 재밌게 그냥 얘기를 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좀 많이 나눠봤어요. 근데 이제 다음 편 다음 편 지나갈수록 좀 더 심도 깊게 하나하나 단락단락별로 좀 더 전문적으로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뭐 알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은 좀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네네. 좋아요, 알림입니다. 처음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많이 아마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이, 야, 많이 어설퍼, 부족해.
예.
분명히 부족하고 어설퍼요. 예, 바다 낚시도 모든 낚시도 처음이 다 부족하고 어설픕니다. 하지만 조금씩 쌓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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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또 경험을 통해서 좋은 큰, 응? 예, 해요. 아무튼 여러분 우리 끝마치고 또 다음 편 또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도시락 어뷰!